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배터리가 십 퍼센트 남았는데 실시간 켰어요. 갑자기 꺼질 수도 있으니까 놀라지 마세요. 달콤허니님 안녕하세요. 저 학원에 왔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했어요. 근데 학원에도 충전기가 없네요. 슈퍼데지님 안녕하세요. 혹시 저번에 잭슨나인에서 만난 지수 언니 맞죠? 와, 언니구나. 언니 반가워. 우리 그때 반모하기로 했잖아. 무슨, 나 완전 좋지. 아, 그때 나 친구들하고 같이 왔었어. 언니는? 아, 그랬었구나. 소연님 안녕하세요. 어? 지금 근데 육 퍼센트밖에 안 남았어요. 힝, 이럴 수가. 따다다단. 정말 충전하러 고고싱 해야겠어요. 헉, 완전 예쁘고 인기 많다는 베리공주님 아니야? 와, 대박. 내 실시간에 오시다니. 베리공주님 안녕하세요. 와, 정말요? 저도 베리공주님 영상 완전 잘 보고 있어요. 얼마 전에 올리신 라면 먹방 엄청 좋았어요. 네, 맞아요. 제 영상 보셨나봐요. 너무 감사해요. 아, 어쩌지? 베리공주님하고 친해지고 싶은데. 반모도 하고 싶고 짱친도 되고 싶은데. 저기 베리공주님 혹시 반모 받으세요? 아, 뭐야. 이러다가 꺼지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말 많이 하면 더 빨리 꺼지겠지? 반모 받는다는 말만 해주면 되는데. 네, 반모요. 전 팔녀고요. 구독 예전부터 했었어요. 반모하고 싶어요. 소통 백 퍼센트고요. 이전 영상의 정답은 파츠에 표시를 해놨고 꾹꾹 누르면 색이 나오게 해놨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퀴즈! 베리 곤두님에게 셔니가 반모 신청을 했는데요. 과연 반모는 받아줬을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